아빠, 그래서 코로나 백신 언제 나와? 어떻게 되고 있어? 그런데 저는 연구원이고 과학자이기 때문에 하루하루 이제 불확실하게 싸우기 때문에 가장 빨리 개발하겠다고는 약속을 못 드릴 것 같습니다. 하지만 최대한 효력 있고 최대한 안전한 백신을 만들, 만들기 위해 매진하겠다는 말씀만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 처음 코로나 백신을 개발하자고 했을 때 고민이 많았습니다. 전 세계 시장이 사십조 정도 되고요. 우리나라 백신 시장은 그에 비해서 한 칠천억, 팔천억 정도밖에 안 됩니다. 시장 규모가 작은 만큼 백신 기업들의 기초 체력이 상대적으로 좀 적을 수, 작을 수밖에 없고요.
일단은 저뿐만이 아니고 일단 저는 여름휴가를 못 갔어요. 세포는 휴일에 쉬지 않아요. 매일매일 관찰을 해줘야 되고 이상이 있는지 확인을 해야 되고
칠 년, 팔 년이 걸리는 백신 개발 프로젝트를 이 년 내에 단축해서 진행해야 되는, 그래서 이건 너무나 리스크가 큰 프로젝트고 실패할 확률도 있고,
정부는 끝까지 확실히 성공할 때까지 지원을 아끼지 않겠습니다. 이번 코로나 치료제와 백신만큼은 설령 다른 나라가 먼저 개발에 성공하고 우리가 수입할 수 있게 된다 하더라도 끝까지 자체 개발을 성공시켜야 한다는 의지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거는 돈을 벌기 위한 프로젝트가 아니라 그래서 국내 자국에서 백신이 확보되는 것이, 어, 국가 방역 차원 그리고 국민의 안전과 생명을 위해서 매우 중요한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저희의 목적은 대한민국의 안정적 국내 공급을 위한 포트폴리오를 구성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독자적으로 개발하는 백신은 지난 시월 육일 날 임상허가 신청을 하였고 내년 말이면 개발이 완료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정부는 공공연구개발시설을 민간에 개방하고 신속한 절차와 개발비 지원 등 특단의 대책을 마련했으며 범정부 지원단을 구성해 업계를 적극 지원해 왔습니다.
제 신혼생활을 남편이 아니라 코로나 백신 연구와 이렇게 함께 할 거라고는 전혀 상상도 못했습니다. 그리고 전 세계적인 재난 상황에서 이것을 극복할 수 있는 백신을 개발하고 있다는 자부심을 가지고 열심히 연구에 임하고 있습니다.
좀 힘들지만 계속 힘을 내서, 어, 진행을 할 테니까 여러분도 계속 관심을 가져주시면 좋겠습니다.
저희는 반드시 개발을 할 겁니다.
지난 구 개월간 민간과 정부의 모든 역량이 총동원된 가운데 우리 기업의 연구진들이 밤낮없이 연구개발에 매진해 왔습니다. 국민들께서도 혈장을 기증하고 임상시험에 참여해 주셨습니다.
비록 출발할 때는 최초가 아니었지만 코로나를 극복할 때는 세계 맨 앞에 서서 우리가 바이오 생명과학을 업그레이드 하도록 말씀하신 대로 끝을 보라고 하셨으니 끝까지 지원하겠습니다.
코로나의 완전한 극복을 위해 백신과 치료제 개발은 반드시 넘어야 할 산입니다. 반가운 소식은 세계적 기업들의 경쟁이 치열한 가운데 우리나라도 백신과 치료제 개발에서 상당한 성과를 내고 있는 것입니다. K방역에 이어 K바이오가 우리에게 다시 한번 희망과 자부심이 되리라 믿습니다.